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8월 5일 목요일 드디어 16주년 이벤트가 나왔는데 16주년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뭐가 없습니다. <laughs> 바로 설명해 드리죠. 첫 번째 이벤트 16주년 앵콜 온타임입니다. 이거는 이벤트가 2주 동안 진행되며 접속을 최대 16시간 16분 16초만 유지하시면 모든 보상을 싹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2주 동안 누적해서 진행되기 때문에 한 번에 16시간을 접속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얻는 보상은 16주년답게 16, 16, 16, 16 해서 1616개입니다. 금빛과 은빛 음표가요. 그 다음 신화 변환의 증표라고, 이거는 블레이드 신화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음표로 구매했던 그 신화 혹은 본인이 던전에서 먹은 그 신화 변환을 할 수 있는 증표입니다. 그리고 신화 전용 옵션 칼레이도 박스 상자가 있는데, 이거는 신화 옵션 3가지 4가지가 있는 신화템의 하나를 지정해서 옵션을 변환할 수 있는 것인데, 이게 최종 옵션으로 변환시켜주는 게 아닙니다. 똑같이 칼레이도 박스처럼 변환의 기회만 주어질 뿐입니다. 다만 한 가지 옵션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칼레이도 박스로 여러가지 옵션을 좀 상위 등급으로 올려놨다가 만약에 옵션이 4개가 있는데 3개 옵션이 최상급이고 1개 옵션이 좀 최하급이라면 그 옵션을 돌려줄 수는 있겠죠. 그리고 데미지 폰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 창세의 서입니다. 이거는 블레이드 이벤트와 똑같이 9월 16일까지입니다. 이용하는 방법은 세리아방에서 오른쪽 밑에 오필리아 NPC 있죠. 이걸 눌러서 퀘스트 클리어한 뒤에 말걸기 퀘스트를 클리어한 뒤에 창세에서 입장하셔가지고 시작하시면 되는데, 처음에 시작하시면은 튜토리얼로 설명을 아주 친절하게 해주기 때문에 설명하는 방법은 따로 제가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쭉 하는 방법을 익히신 뒤에 계속 플레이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플레이하면 보상에서 저희가 얻는 건 16주년 기념주와 음표입니다. 나머지 코스튬과 creature 축소의 돌, 칭호상자 이런 것들은 옵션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16주년 기념주화 10개와 음표 25개를 획득할 수가 있죠. 그 다음 이벤트 모험가를 위한 멜로디입니다. 이것 또한 9월 16일까지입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오른쪽 밑에 음표 모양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모험가를 위한 멜로디가 나오고 각각의 미션들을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주간 미션이기 때문에 매주 목요일에 초기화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4주 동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주를 완성하시면은 보상을, 첫 번째는 무기 아바타와 인도석 500개, 두 번째는 코스튬 상자와 신화 전용 옵션 칼레이도 박스입니다. 세 번째는 신화 전용 옵션 칼레이도 박스 2개와 이모티콘 상자입니다. 네 번째는 블레이드 신화 혹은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가질 수 있는 신화, 변환할 수 있는 돌이나 증표를 상자 2개 얻을 수 있는데, 웬만하면 블레이드는 많고 본인이 원하는 신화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신화 변환의 증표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히만 스텔라의 머리띠 아바타 상자 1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주간 미션으로는 계속 16주년 기념 주화를 얻을 수 있고요. 무기 아바타는 이렇게 생겼으며 코스튬 물약을 먹으면 <laughs> 이렇게 바뀝니다. 옵션은 없고요. 히만 스텔라 이모티콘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마지막 히만 스텔라 머리띠 아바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마지막 이벤트 핸돈마이어 뮤직 페스티벌입니다. 이것 또한 이벤트가 되게 간단합니다. 9월 16일까지고요. NPC 히만 스텔라에게 퀘스트가 있고 말걸기를 하면은 나중에 이젠 이런 이벤트 퀘스트가 새로 생길 텐데 이걸 누르셔가지고 각각의 NPC에게 이 홍보 전단지를 주면 됩니다. 이 홍보 전단지도 매일 히만 스텔라에게 말 걸고 퀘스트 클리어하면 받고 NPC 누구한테 갈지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아무 NPC나 이렇게 수락하셔가지고 직접 찾아가서 나눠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오른쪽 밑에 이 핸돈마이어 뮤직 페스티벌 클릭해보시면 이렇게 버프를 클릭해서 받을 수 있으며 진행사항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버프는 매일 한 번씩 받을 수 있고 한 번 받으면 매주 목요일에 초기화되는 거 아니면 중복해서 받을 수 없습니다. 즉 목요일에 인도석 할인을 받으셨으면 금, 토, 일, 월, 화, 수까지는 인도석 할인을 받을 수가 없다는 소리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7개의 버프가 있습니다. 옵션은 이렇게 다 있는데 1단계 버프는 진행도가 99%까지 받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지혜인도 입장 재료 할인 1개 포함 이렇게 능력치를 올릴 수 있고 2단계 버프까지 받으시면 이제 지혜인도뿐만 아니라 균열의 주시자 종말의 인도까지 1개 할인되고 나머지 버프들은 2배나 상승되는 겁니다. 그리고 진행을 100% 달성 이후에는 매일 받을 수 있는 페스티벌 홍보 전단지 4개로 다시 원하는 버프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도 준다고 하니 100%를 빨리 만드는 게 좋겠죠. 물론 빨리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매일매일 접속해서 전단지 뿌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진행도가 25% 달성되면은 1, 2, 3번 중에 하나 선택해서 코스튬을 할 수가 있고 50% 달성하면 이렇게 creature를 얻을 수 있으며 75% 달성하면은 히만 스텔라 칭호 상자, 100% 달성하면은 아까 보셨던 그 버프와 재선택 기능이 추가됩니다. 각각의 옵션들은 다 없고 유일하게 creature만 이렇게 마을이속 10%가 달려있는 힘지능 체력 정신력도 달려있는 creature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요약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6주년 앵콜 온타임에서는 8월 19일 목요일 점검 전까지 16시간 16분 16초를 접속하시면 음표 1616개와 금빛 음표 1616개, 그리고 신화 변환의 증표 1개와 신화 전용 옵션 칼레이도 박스 상자 1개, 그리고 데미지 음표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창세의 서를 계속 플레이하시면 이 16주년 기념주와 음표 상자를 계속 얻을 수 있고, 이거 말고는 1일 미션과 누적 미션 클리어해가지고 16주년 기념주와 혹은 창세의 서를 조금 더 편하게 돌릴 수 있는 도움되는 것들 얻는 것 말고는 특별한 건 없습니다. 세 번째 모험가를 위한 멜로디는 이 주를 완성할 때마다 이렇게 보상을 각각 획득할 수 있고, 마지막 핸돈마이어 뮤직 페스티벌은 NPC 말걸기를 통해 매일매일 미션을 클리어하시면 이 진행도가 올라서 버프를 조금 더 강력하게 받을 수 있고, 매일 한 개씩 받을 수 있으면 매주 목요일에 다시 해서 원래 받았던 걸 똑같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받으면 계정 단위로 버프가 적용이 됩니다. 참고로 공격력 증가해서 주간 던전이나 레이드를 도실 분들을 위해 알려드리면 일반 채널 말고는 적용이 안 됩니다. 챌린지, 무덤의 탑, 그리고 특수 채널에 있는 것들, 레이드 채널, 결정 채널에는 전부 다 적용이 안 되니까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이벤트들로 16주년 기념주화를 모으시면 이 핸돈마이어 광장에 오시면 이렇게 16주년 기념 상점이 있고, 상점 물품에는 원샷 초월의 돌 에픽, 그리고 시로코 심연의 궤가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이거 두 개인데, 원샷 초월의 돌은 무기나 액세서리, 특수장비, 방어구 전부 다 이동시킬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다만 잔향이 부여된 에픽 무기 또는 밀봉된 지혜의 산물에는 사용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것 또한 레미디아 바실리카 메이가 로젠바흐에게 이렇게 장비 초월 눌러보시면 초월을 할 수가 있기는 한데, 보시다시피 재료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절대로 추천드리지 않는 방법인데, 그나마 이렇게 하나를 주니까 웬만하면 무기 혹은 연꽃 한 부위 메타몽 해가지고도 못 맞췄던 그 부위를 초월하시면 되는데, 보통은 무기가 안 떠서 고통을 많이 받으시니 무기를 옮기시겠죠. 그리고 해방된 시로코 심연에게는 랜덤하게 주지만 넥스, 암살자, 록시, 로더스, 수문장 이거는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신화 전용 옵션 칼레이도 박스나 레어 아바타 선택 변경권, 그리고 이벤트로 얻을 수 있었던 데미지 폰트, 이모티콘이나 머리띠, 그 다음에 100레벨 에픽 방어구 액세서리 특수장비 랜덤 항아리 선택 상자도 있습니다. 선택은 방어구나 액세서리 특수장비 어느 부위를 얻을래가 선택이지 방어구에서 뭐 선택 이건 아닙니다. 그리고 증폭기, 회복이 비약, 절망의 강석, 그 다음에 일반 던전에서 파티 사냥에도 가능한 이렇게 이속 대폭 올려주는 행진곡도 살 수 있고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굉장히 아쉬운 16주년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이벤트들이 대부분 9월 16일에 끝나기 때문에 육성 이벤트로 블레이드라는 직업 자체만 이벤트 해주지만 그래도 육성 이벤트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9월 16일에 이 수많은 이벤트가 끝날 때 새로운 부캐 육성 이벤트를 내거나 혹은 다른 이벤트를 내서, 아니면 혹은 간담회 이후니까 간담회 플러스 어울리는 이벤트를 준비하겠다, 이런 생각일 수도 있겠네요. 마침 또 16주년과 9월 16일 그냥 해봤습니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넥슨 유튜브에서 이렇게 프로젝트 오버킬이라고 3D 던파가 나왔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좀 간지나게 영상을 찍어온 것 같습니다. 3D 던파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